인도네시아엔 찌레본이라는 인구 26만의 작은 어촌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서는 한국이 아주 유명합니다. 드라마나 케이팝 때문은 아니에요. 물고기가 떼로 죽고 아이들이 호흡기 질환에 시달리면서 여기 주민들은 한국을 더 자주 떠올리게 됐습니다. 조상이 물려준 염전 위에 거대한 건물이 들어오면서 생긴 변화입니다. 한국이 지은 석탄발전소 찌레본 1기와 2기입니다. 석탄발전소를 짓는 데는 수조 원의 비용이 듭니다. 기업은 그 돈을 어디서 마련했을까요? 바로 여러분이 매일 정부에 내는 세금입니다. 우리 세금의 일부는 기업의 수출 사업을 지원하는 데 쓰입니다. 기업이 해외 사업권을 따내면 공적 금융기관인 수출입은행, 무역보험공사, 그리고 산업은행이 막대한 세금을 투입하는 구조죠. 이렇게 인도네시아를 포함한 9개 나라의 발전소 20개가 우리 돈으로 지어졌습니다. 10년간 한국은 9조 5천억 원의 엄청난 돈을 발전소 건설에 쏟아부었죠. 이 투자는 사실 망했습니다. 석탄 가격이 올라 수익성이 나빠지니 글로벌 금융기관들은 등을 돌렸고 전 세계가 온실가스를 줄이자고 기후협정을 맺어 뭉치기 시작했으니까요. 한국도 당연히 이 기후협정에 당당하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국내에서 새로운 석탄발전소를 짓지 않겠다고 약속했죠. 그런데 해외 석탄발전소 건설은 왜 멈추지 않는 거죠? 왜 우리 세금이 기후변화 가속에 쓰이고 있는 거죠? 우리 세금은 온실가스 배출에 쓰여선 안 됩니다. 우리 세금은 이웃나라 사람들의 생명을 위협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세금은 기후변화를 막는 데 쓰여야 합니다. 정부에게 우리가 함께 요구해야 합니다. 이 위험한 세금 투자를 당장 멈추라고.